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사람은 오감으로 세상을 느끼고 모든 것을 인식합니다. 시각, 청각, 미각, 후각, 그리고 촉각을 통해 사물과 대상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이 오감이 언제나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은 사물을 본다고 해도 자신의 관점과 생각에 따라 다르게 보기도 하죠. 듣는 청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말을 같이 들어도 그 말을 전할 때면 다르게 전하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네 명의 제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가르침을 받은 제자도 있고 예수님에 관한 사실을 전해 듣고 기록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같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을 했음에도 조금은 다르게 전하는 내용을 사복음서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기록한 사람에 따라서 그의 기억에 따라서 다르게 전해졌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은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는 마태복음을 통해 주옥 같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산상수훈의 말씀은 마태복음의 말씀과 같은 것도 있지만 미묘하게 다른 내용도 있죠. 그렇다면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를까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마태복음에서는 이처럼 말씀했죠. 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이처럼 약간 다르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 의미는 같은 내용의 말씀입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가 구하는 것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신다는 의미죠. 그런데 한 가지가 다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표현한 반면 누가복음에서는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기록했습니다. 마태는 좋은 것, 누가는 성령을 주신다는 겁니다. 물론 두 표현이 아주 틀린 내용은 아니죠. 좋은 것이 성령이요, 성령님은 좋은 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우리는 이런 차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두 복음서를 쓴 사람이 누구인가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마태는 유대인으로 주로 유대계 그리스도인 공동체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누가는 헬라인으로 헬라계 및 이방인 그리스도인에게 예수님 알리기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누가복음과 함께 사도행전을 기록했기에 사도행전에 나타난 생생한 성령의 역사를 함께 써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마태보다도 누가가 더 성령 하나님에 대해 관심을 가지며 성령님을 강조했던 겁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좋은 것이든 성령님이든 결국에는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구할 때 반드시 응답하시며 좋은 것을 주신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사실 하나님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세상 모든 재물을 다 받는다 한들 성령님보다 좋겠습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된다 한들 그 권력이 성령님의 능력만 할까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전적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통전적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서 편협하거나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금하고 중요한 정신과 관점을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고 가능한 한 모든 진리를 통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해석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통전적 의미는 좋은 것이냐 성령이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구합시다. 자식이 떡을 달라 할 때 돌을 주지 않으시는 아버지가 반드시 구하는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서 자녀가 구할 때 좋은 것을 주시고 성령님을 선물로 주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낙심될 때 주께 간절히 구함으로 응답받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